제드네.
아,
어?
지기만 해봐.
아, 근데 애초에 내가 제압기가 있구나. 내가 이 스킬로 궁극기 버티면 될 것 같긴 해. 어, 어. 그냥 씨발 그냥 그림자 쳐다보면서 잉 하면 되겠지, 씨발. 너도 참. 솔직히 표창 솔직히 솔직히 제드는 표창 딜만 씹어도 그냥 이겨. 표창 의정도 존나 씨. 감전이라서 표창 의정도. 사실 표창 두 개 다 맞으면 방좀 바로 터져서 씨발 사실상 지는 거야 거의. 엔간하면 지지. 우리 바텀은 모르겠다. 내 미스포춘 일러스트 진짜 잘 나왔다 저거. 지니쌍. 지희 누나 마이크 헤드셋 키자마자 첫 마디 들은 게 지니쌍 이거야.
될걸?
뭐?
근데 왜 이렇게 로딩 안 돼?
너무,
몰라.
응, 미쳤어.
너
나 화이트,
아가리.
아, 또 개소리 벌친다, 저 개소리.
나 화이트,
누나 왜?
나 다리, 관리자 채팅 봐.
야, 근데 벡스가 사거리가 더 길지 않냐? 럭스보다?
관리자 세팅?
어,
뭐 벌써 올라왔어?
다리가 보냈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답장 안 해야지. 이거 Q 찍어야 돼. 근데 W 찍어야 돼. Q 찍는 게 낫겠지 뭐.
그거 맞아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응. 이상하게 매우 예뻐. 가까운, 다시 밝게 떴거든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. 잘 자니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음,
너 잘 잤냐고.
모르겠네요. 피곤해서.
오버드라이브 세트가 없어지기 13시간 남았다는데 그럼 내일이면 바뀌어 있겠네?
뭐, 그래서 저거 보안이 요 최근에 블랙스당 새끼인가? 이태야?
어쩌리 말하는 건데.
아, 어쩌리야?
어허, 나한테 물어보더라고. 근데 우리가 그때 어쩌리 뭐, 언급 한번 하긴 했었어. 와, 정글링 존나 느리다. 됐다. 유키 열심히 잘 싸우고 있네.
시벌. 씨발려나. 아니 쟤들 씨발려나. 제드 밑에 제드 밑에 제드 밑에 제드 밑에 제드 밑에 제드 밑에 제드 밑에.
하긴 난 위에야.
씨발.
너 조심해. 제드가 널 어떻게 할지 난 모르겠다. 난 밑에 동선 하는 거 같은데.
이기기 위해선 더 서둘러야 돼. 감히 날 막겠다고? 어디 한번 해보라지.
아, 이제 윗동선부터 먹었네. 야, 라인 더 못 미냐? 저거 바로 저거 킬각인데. 어, 어 까비. 어 씨발. 이리 와 빨리.
이 상쾌하고 신선한 공기.
너 무리하지 마.
퍼스트 블러드.
어 나이스. 야 이건 괜찮았지? 커버 쳐줬잖아 바로.
어, 추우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분이 이 가위로 내 드레스를 만드시던 기억이 생생해. 지금은 이걸로 다른 걸 자르지만.
어? 뭐지? 치웠나?
얘 제드 미드.
어 봤어.
밑동선. 제드 아마 저 칼부 쪽 같아, 칼부 쪽. 우선 백스 솔킬 닦고.
바늘이 몇 번이고 부러져도 반드시 해내겠어.
얘네 숨어 있었네.
아니, 카무야, 어차피 네 통화방에 있는 걸 알고 있는데 그걸 굳이 귓말로 말해야겠니?
전진!
음. 유피스 땀.
포탑이 강해 보이네. 싹둑 잘라버리면 정말 재밌겠어.
전 서로 6렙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이거지.
걔 어때 괜찮지?
아주 좋아요. 역시 빵태훈.
천 조각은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할 수 있어.
나는 빵 만드는 걸 좋아한다네.
일이지.
아, 그 빵태훈 스킨으로 하고지.
그거 판테온 그 제빵사 스킨이지 않아?
어, 제빵사 스킨 있긴 해. 쏘리 쏘리
드레스가 빙글빙글 돌면 미소를
씨발 이럴 줄 알았다.
어쩔 건데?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이건 아니지. 후. 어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할 수 있다.
적 더블 킬.
아.
W가 쿨이야.
아.
W 쿨이 이게 13초거든요? <laughs>
<laughs>
그곳이 어디든 계시리라 믿어요.
좀 길어요.
아. 아, 저 백스가 아, 안돼.
내,
백스 집 간다. 어, 안 갔어.
쟤 안 가지 아직. 반피 저 지금 저 피해 집 가면 손해거든.
어, 아, 갔나? 안 간다? 간다? 안 간다?
그렇지 씹었네.
내가 증명해줄게.
나이스.
근데 잡진 못할 것 같은데.
제압되었습니다.
잡았네.
내 모습을
그거 잡았어? 개꿀이네 이러면. 이런 개꿀이지 뭐.
제드 아까부터 존나 아까다 한다.
이젠 나도 모든 걸 경험할 꿈꾸던 것보다 더 멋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정말 현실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 발린다. 이렇게 이렇게.
와, 알아.
제드 궁은 없다 근데. 궁은 나한테 썼어. 근데 제드 쿨 빨리 돌.
사는 게 쉽지는 않지. 하지만
궁극기 쿨 짧은 걸로 하는데.
아니겠어?
응? 아니? 안 들어가. 들어가면 개사기지.
여기 4인 큐인가요?
2인 큐인.
와.
3인큐 아님? 오빠?
겨우 이 정도는 힘든 축에도
아, 3인 큐니.
대기님은 어디다 뺀, 대기님 어디다 뺀 뭐? <laughs>
너?
아, 난 어?
지금 나 저녁 먹을 거의.
먼저 시작하기 없기다.
도와주면 좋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하는 거야 이 새끼.
아니 내 쪽까지 내려와.
단판에 저 빼도 될까요?
그냥 내려와 내려와 차라리.
이런, 어쩌지?
같이 먹어서 top에다가 풀자. 나는 그냥 무식 가는데 쟤?
바람결이 정말 좋아.
나랑은 싸우기 싫나봐.
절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병신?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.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. 밀어 밀어 밀어.
앞으로 일어날 일은 내가 정.
일단 밀어. 양념질. 오케이. 양념도 같이 밀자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어디서 씻기가. <laughs> 개기노. 나 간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피가 좀 많이 까여서.
뭐 하는 거야?
저건 bottom 차이. GG. 샤코 나감.
아니, 근데 있잖아. 어차피 제 흐웨이 와도 내가 더블 킬 딸 수 있으면 오히려 반대로.